자, 오늘은 경상남도 거제시 문동동에 자리하고 있는 주택 두 채 경매 물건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물건은 예정 물건에 있는데요. 이게 근저당권 매입, 즉 다시 말해서 엔피엘로 진행이 가능한 물건이라고 판단이 돼서 저희가 좀 소개를 드리는 거고요. 자, 엔피엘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근저당권을 매입해서 경매에 참여하는 그런 형태로 진행이 되는 건데, 여러 가지 유리한 점이 많이 있습니다. 확정적인 낙찰이 될 수 있는 그런 장점도 있고요. 어, 길게 나열하고 언급하기 좀 어려운 부분도 있지만 여러 가지 혜택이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인터넷에서 한번 찾아보시고요. 해당 방향으로 진행하실 분들은 문의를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울러서 저희가 어, 경남권 그리고 부산, 울산 포함해서 근저당권 매입, 즉 다시 말해서 부실채권을 저희가 다루고 있습니다. 어, 관련해서 금융권에서 이제 채권을 담당하시는 분들 중에서 본인의 이제 금융권의 부실채권을 좀 매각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문의를 주시면 어, 저희가 좀 살펴보고 촬영도 하고 해서 매수자 컨택이 될 수 있도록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물건 문동동에 있는 단독주택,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그 두 채인데요. 일전에 저희가 한번 소개를 드린 적도 있는 것 같아요. 어, 도심형 전원주택이라고 해서 저수지를 내려다보는 숲속에 자리하고 있는 전원마을, 단지형 전원주택 내에 자리하고 있는 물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물건 위치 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되겠고요. 자, 이게 아래쪽에 문동 저수지 있고 그 위에 자리하고 있는 전원주택 단지가 되겠습니다. 그 옆으로 문동폭포도 자리하고 있고요. 자, 이쪽이 이제 고현 쪽인데 고현하고는 한 삼 킬로미터, 거제 시내까지는 삼 킬로미터고 조금만 내려오시면 상문고등학교, 삼룡초등학교 어, 그렇게 좀 자리하고 있고요. 위치는 좋습니다. 사, 오 분이면 시내까지 갈 수 있는, 그리고 현재 위치 자체가 숲으로 이렇게 둘러싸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서남 방향으로 내려다보는 저수지 전망, 저수지 view를 가지고 있는 전원주택 마을이기 때문에 어, 도심형 전원주택이면서 비도심에 자리하고 있는 공기 좋고 view 좋은 그런 곳에 자리하고 있는 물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 물건이 사실은 이제 조선업이 좋을 때 매입을 하셨던 분들이 이제 경매로 나온 물건들이 꽤 있어요. 다 이제 매각도 되고 했는데 이번에 물건도 일전에 이제 나왔던 물건이에요. 여기 하나고요. 그리고 여기 하나 물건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총 두 채인데 어, 이 주변의 전원주택들이 매매 거래가 되는 거 보면 사억이 넘게 거래가 되고 있어요. 제가 참고로 보여드리면, 자, 해당 물건이 요거랑 요거거든요.
요거 요거 땅이 한 백오십 평대고요. 건물이 요거는 이제 오십이 평이고요. 요게 칠십칠 평입니다. 다 십칠 년에 거의 비슷한 시기에 지은 전원주택들이거든요. 자, 요게 이십이 년 바로 옆에 주택인데 사억 이천오백에 올해 일월 달에 거래 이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게 사억은 다 넘어가요. 지금 감정이 사억 중반대로 감정이 됐던데 어찌됐건 사억을 상회하는 물건 두 개가 나와 있는 상태고, 어, 현재 근저당권으로 해서 대출 잔액이 삼억 사천 정도가 되거든요. 그래서 그 금액 언저리로 근저당권을 매입해서, 어, 유입 투자를 한다든지 그럴 수 있는 방법들이 있어서 저희가 좀 소개를 드렸습니다. 자, 거듭 말씀드리지만 삼억 사천, 물론 요거는 이제 금융권하고 채권자 측하고 협상을 해봐야 됩니다만은 상당히 좀 저렴하게 근저당권을 가져와 놔놓고 가장 우선 배당을 받을 수 있는 권리거든요. 어, 그렇게 해서 뭐 유입 투자를 한다든지 그러면 유리한 점이 꽤나 많습니다. 자, 요 두 개 이렇게 나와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한 개가 아니라 두 개가 채권가액이 삼억 사천 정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두 개 합해서요. 자, 그렇게 보시면 되고, 자, 현재 이 물건은 예정 물건으로 나와 있는데요. 사건 번호가 이공이일 타경 이천칠백삼십 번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청구해 가고, 어, 기본적인 정보는 아마 참고가 되실 거라고 보고요. 자, 다음으로 항공 촬영으로 모습을 담아 봤습니다. 자, 여기가 전원마을의 풍경이 되겠습니다. 숲속에 이제 둘러싸여 있는 공기 좋고 또 view 좋은 서남 방향의 저수지 전망의 view를 가지고 있는 그런 위치에 전원주택 마을 내 자리하고 있습니다. 자, 물건은 요거고요. 그 다음에 또 요겁니다. 요거. 자, 요렇게 해서 두 채가 나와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이번엔 뒤쪽에서 모습을 담아 봤는데요. 자, 요거 전원주택 요거 한 채하고 그리고 요거 요렇게 해서 두 채가 나와 있습니다. 보시면 서남 방향의 저수지 전망을 보여주고 있고요. 아, 주변은 다 숲으로 둘러싸여 있죠. 그래서 공기도 좋고 뭐 물도 좋고 그런 위치에 자리하고 있는 도심형 도심 근교의 전원주택 되겠습니다. 자, 이 물건은 위쪽에 자리하고 있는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자, 주소는 거제시 문동동 일 다시 십팔 번지 되겠고요. 토지 면적이 백오십사 평, 건물이 오십이 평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이십 년에 감정된 게 사억 이천육백이네요. 어, 준공은 이천십칠 년으로 되어 있고요. 임차인은 이제 있으나 대항력이 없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현재 임차인 분이 채권 채무 관계로 점유를 하고 있다라고, 어, 그렇게 이제 현황 조사서상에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아마 그것 때문에 좀 유찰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채권 채무 관계 하면 유치권, 이게 먼저 떠오르죠. 유치권 신고를 하는 게 아니고 현재 소유자하고 이해관계에 따라서 받을 돈이 있기 때문에 점유를 하고 있다 이 얘기인데, 사실 뭐 대항력이 없는 상태에서 큰 문제는 없죠. 근데 이제 이런 언급 자체가 있으면 명도가 쉽지 않겠다라는 생각으로 조금 꺼리는 경향이 있어요. 네, 저희에게 이제 의뢰 주셔서 진행하시면 가능하니까 그렇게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자, 요거는 아래에 있는 물건입니다. 두 번째 주택이 되겠고요. 자, 요거는 토지 면적이 백오십오 평, 건물이 이제 칠십일 평 이렇게 돼 있네요. 감정이 사억 육천팔백이고요. 이십 년 당시에 요것도 많이 떨어져 가지고 어, 취하 이제 종결된 상태입니다. 다시 이제 경매 물건으로 나오기 위해서 예정 물건으로 나와 있고요. 십칠 년 유월 오일에 이제 준공됐고 뭐 등기상의 하자나 문제는 없습니다. 다만 요것도 임차인 현황을 보시게 되면, 자, 요게 이전 경매물건 진행 당시에 나와 있던 임차인 현황입니다. 말소 기준 권리가 십팔 년인데요. 그 전에 이제 전입이 되어 있는 걸로 되어 있죠. 자, 그리고 안모 씨가 두 분이 일 층, 이 층을 각각 점유를 하고 있는데 공사대금과 관련하여 점유를 하고 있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자, 대항력 부분은 일단은 전입 자체는 빨라요. 근데 이제 대출이 정상적으로 나갔기 때문에 현 채권자가 관련해서 근거를 가지고 있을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정상적인 임차인이 임차되어 있다면 대출이 안 나갔겠죠, 그죠? 요런 거는 근거 자료가 있다고 저희가 어느 정도 언급을 받았기 때문에 요것도 엣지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고 판단이 됩니다. 사실 이 물건도 정상적인데 요것 때문에 많이 떨어졌었어요. 그렇게 해서 취하가 된 거고, 저희가 요런 물건을 많이 다루기 때문에 저희는 뭐 가능하다고 판단하거든요. 그래서 이 물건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현장 탐문도 해보시고 그렇게 좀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 물건 두 개가 현재 나와 있는 상태로 채권 원금이 삼억 삼천팔백 정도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 거기에 경매 비용 더하고 뭐 기타 비용을 조금 더해서 매입을 할 수 있는 여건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혹시나 관련해서 진행을 의뢰해 주실 분들은 저희가 이제 엔피엘 부실 채권에 대해서 저희가 일일이 이제 강의하듯 설명은 못 드리거든요. 이제 멤버십 가입하시면 그런 강의 내용들이 있고요. 꼭 가입은 안 하시더라도 인터넷에 검색하시면 그런 것들이 많이 나옵니다. 내가 어떤 게 유리한지, 왜 이렇게 진행을 하는지 부분이 많이 나오니까 참고를 하셔서 혹시 진행하실 분들은 문의 주시면 그렇게 좀 안내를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요. 어, 바로 현장 영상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거제 문동동의 주택 두 채를 보러 왔습니다. 자, 요거 요거 하고요. 그 다음에 저 위에 보이시는 저거 저 주택, 요 두 채를 같이 이제 근저당권을 매입할 수 있는 부분 그런 여지가 있어서 좀 한번 와봤습니다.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택의 모습이고요. 현재 사람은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되어 있고, 자, 아래쪽으로 주차 공간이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아마 요 주차 공간 요 뒤로 해서 올라가는 계단이 있을 걸로 보여집니다. 주변은 이제 다 전원주택 마을입니다. 마을이고, 아, 여기 주택이 되겠습니다. 저 앞쪽으로 해서 정원이 앞마당이 좀 넓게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자, 뒤쪽 모습 되겠습니다. 뒤쪽 모습.
자, 여기가 마당 쪽입니다. 마당 쪽. 마당이 상당히 넓네요. 텃밭도 쓰실 수 있을 정도의 넓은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요 인근 주택들이 사억대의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두 채에 삼억대의 근저당권, 다시 말해서 엔피엘 이렇게 진행할 수 있는 물건이라서 저희가 한번 와봤습니다. 일단 사람은 없는 것 같고요. 자, 다음으로 두 번째 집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위에 주택이 되겠고요. 자, 여기 주차 공간으로 쓰면 될 것 같고요. 아, 전망은 좋죠. 이렇게.
자, 저희가 일전에 한번 다 촬영을 왔었던 물건입니다. 다시 경매가 이제 공고되려고 준비되고 있는 두 전원주택 되겠습니다. 같이 해서 저 근저당권 매입을 할 수 있는 여지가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문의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설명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